숲속에 행복의 씨앗이 비처럼 내립니다. 누가 이 선물을 차지하게 될까요? 이런 오리는 관심이 없네요. 마음이 딱딱하니 씨앗이 튕겨나가고 결국 까마귀 좋은 일만 시켰군요. 성급한 토끼를 보세요. 와, 싹이다 하고 좋아했지만 뿌리가 얕아 해가 뜨자마자 금세 시들고 말았네요. 욕심쟁이 라쿤은 잡동사니 속에 쑤셔 넣었군요. 하지만 욕심이 너무 많으면 소중한 생명은 숨을 쉴 수가 없답니다. 역시 곰 아저씨는 다르네요. 좋은 흙에 정성껏 심고 기다린 덕분에 와, 숲속 친구들 모두가 배부르게 되었어요.